아, 애기가 크니까 우리 호강스님들, 저는 장가 늦게 가서 애기가 어리잖아요. 큰애가 이제 초등학생 되니까 하, 문자를 같이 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아빠 보고 싶어? 뭐야? 아, 마사지 너무너무 잘 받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마사지 너무너무 잘 받았어요. 아, 우리가 사지를 동네방네 다니면서 많이 받아봤지만 계속 이게 순위를 계속 넘어서는 것 같아. 일 위 하겠습니다. 이 집 마사지 일 위 하겠습니다, 저는.
일 위입니까? 오.
오늘 저녁은 바베큐라고 하는데요. 여기 분위기 맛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가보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저녁 때 계곡 느낌이야, 진짜. 아, 저는 아까 전에도 작가님도 똑같은 얘기했는데 라오스는 되게 부모님 생각 많이 난다. 내 어린 시절 생각도 많이 나고. 왜 그래?
한 말씀 하시죠.
조 대표 왜 그래? 아, 왜 그래?
씨엔유에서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라고.
아, 씨엔유에서요? 이렇게 유치하게 준비하셨어요?
저도 이렇게 유치하게 나올 줄 몰랐어요.
아니, 이렇게 되게 계속 엣지 있고 세련되게 가다가 여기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게.
야, 이거 진짜.
좀 치우라고 할까 하다가.
아니, 진짜 저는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못 걸어가겠어요, 저기. 아, 진짜로. 아.
아니야, 반지 반지 주면서.
아, 나 진짜 못. 어떡하지? 음악까지 막 이런 노래가 나와가지고.
저희도 준비해놓고 좀 창피하네요.
어디가 줄까, 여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김치찌개야? 와, 어떻게 여기 취향 저격이야. 자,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완전 바베큐.
야, 김치찌개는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어.
와, 고기 진짜 예술이다.
여기도 저 한국 분이 주인이라서.
와, 씨엔유는 사랑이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 감동.
아, 안 드세요?
아유, 사랑합니다.
왜?
아이.
마늘 사랑.
밥 하나 더. 저 주세요.
음.
예, 밖으로만 주세요.
와, 대박이다.
드세요.
너 손이 되게 애기 손이다.
네?
애기 손이야, 애기 손.
손도 되게 곱더라고요.
네.
만져보면.
아, 만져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저녁인데 진짜 맛있거든? 그리고 약간 여기가 바베큐 삼겹살, 바베큐 통구이 같은 느낌 있잖아. 숯불향이 탁 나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오늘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어땠어 오늘 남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블루라곤에서 빠지는 거 빼고는 너무 좋았어요.
그랬어?
네.
오케이. 우리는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오늘은 아, 처음 얘기하는 거지만, 제가 처음 얘기하는 거지만, 아, 라오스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사실 여기 왔을 때 한 한 달 조금 이렇게 몸 상태가 좀 저 안 좋았었거든요. 완전 기받고 갑니다. 오늘은 다시 아, 직진 고속도로를 타고 비엔티엔을 가서 비엔티엔 가면 꼭 가야 될 몇 군데를 우리 호강 스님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어저께 너무 행복하게 보내서 진짜 힐링됐고, 저녁 때 저희가 그 풍선같이 이렇게 날린 거, 그거 풍등이요. 네. 저는 풍등을 처음 이렇게 날려봤거든요. 그게 지금 호강스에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우리 대표님이 성의 없게 잡아주셔가지고. 예.
다 썼는데 찢어져가지고 다시 쓰면 웃기겠다, 형.
오, 와, 와, 신기하다.
어, 그게 저는 기억에 어저께도 그게 자기 전에 기억에 되게 남더라고요. 예. 하여튼 오늘 마지막 여행인데 하여튼 기대되고 또 약간 동남아 오면은 그래도 어, 국수 종류 하나 먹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담백한 소망 한번 가져봅니다. 예. 보는 분들은 뭐 바로 또 카트에서 가니까 저는 이제 두 시간.
자, 그러면 눈을 감는 걸로.
아니 근데 금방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네. 와, 진짜 저희 씨앤유 부장님 때문에 너무 뭐라 그럴까 힐링하면서 여행을 다니고 있어요. 아까 전에 진짜 더웠거든요.
진짜 이제 약간, 약간 패키지 여행 오신 관광객 같으세요.
그러니까요. 아, 그냥 되게 좋아.
여기 사원 이름이 뭡니까?
여기는 탈루앙 불탑입니다. 예.
아, 불탑.
탓은 탑이라는 뜻이고 루앙은 위대하다. 위대한 불탑. 십육 세기 후반에 만들어진 불탑이에요.
여기, 여기 예전에 왔는데 다 저런 색이죠.
예, 그렇죠. 여기는 예.
다 금색.
금을 또 굉장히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노란색, 빨간색 이런 좀 화려한 색깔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야, 엄청나다 근데.
처음 지어졌을 때 저게 전체 탑 전체가 다 황금으로 만들어졌대요.
아, 저걸.
네, 십육 세기 후반에 만들어졌을 때.
야, 씨.
지금 저 앞에 지금 칼을 무릎 위에 놓고 앉아 계시는 예, 동상이 이제 저 탑의 건립자 예, 세타티랏이라는 왕이시고, 이 탑 아래 인도의 왕한테 받은 세 가지 선물 중에 하나가 이 탑 아래 있는 땅속에 묻혀져 있답니다.
예. 어, 예.
목함 하나가 부처님의 사리와 갈비뼈, 머리카락 한.
아, 그걸 일반인은 볼 수가 없는 거고요.
그렇죠. 이제 땅속에 묻혀 있는 거니까.
아,
그리고 이걸 황금으로 전체를 지어놨었는데 타이족, 태국이 침략을 하면서 이 탑을 만들어 놓은 황금은 전부 다, 다 훼손시켜서 빼앗아 가버리고.
와, 가져오세요. 십육 세기 이거 더 황금이었대요.
예?
그때 질 때 황금으로 졌대요.
그때 당시에는 다 황금으로 만들어졌다는, 예, 역사적으로 이제 밝혀지지 않은, 밝혀졌는데 믿거나 말거나 이 큰 거대한 탑을 어떻게 다 황금으로 만들어.
이야, 대박이다.
그래도 지금 저기 제일 위에 꼭대기는 황금이랑 진짜 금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아, 아, 진짜.
<laughs> 제일 위에 꼭대기는. 예, 이거 이제 프랑스의 도움으로 다시 이제 재건된 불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근데 썰이지만 진짜 같아. 근데 하여튼 이, 이, 이런 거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할아버지랑 와도 있고, 아빠랑 와도 있고, 우리 애랑 와도 있고, 그 밑에 애랑 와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사진 찍으면 계속 있는 거 아니에요, 세월이 가도.
그렇죠. <laughs> 원래는 이 사방으로 동서남북 사방으로 저렇게 오른쪽에 있는 사원처럼 사원들이 다 있었다는데
예. 아, 근데 지붕이 되게 독특하고 예쁘다.
라오스 전통 양식이랍니다. 이게 날씨가 너무 무덥고 하니까 지붕을 두 겹, 세 겹으로 겹겹으로 이렇게 올려짓는 게 라오스 전통.
예. 아, 아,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돈이 있고 힘이 있는 사람들은 지붕이 다섯 겹, 여섯 겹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고, 예.
아.
다른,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는 이제 지반이 낮으니까 땅에서 일, 이 미터를 올려서 짓잖아요. 근데 여기 라오스는 지반이 조금 높은 지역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땅에서 띄우진 않고 대신 천장을 높게 하고 지붕을 겹겹으로 해서 이제 더위를 조금 피하는 그런 전통 양식 같은 전통 양식.
와. 부의 상징이야.
<laughs>
겹겹이 지붕이.
여기는 또 성인이 되기 전에
예.
사원에 들어와서 수도승 생활을 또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남자로서.
아, 모두가요?
네, 그게 이제 정해진 건 아닌데 그렇지 않으면 동남아시아는,
대박이다.
라오스는 군대가 이제 필수가 아니고 여기는 힘이 있어야 또 군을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어디를 더 많이 가요? 군대를 더 많이 가요?
어, 군대는 여기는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군대는 힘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스님, 수도승 생활을 많이 하죠, 어린 아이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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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애들 스님이 많구나.
그러니까 성인이 되기 전에 와서 예.
여기가요, 그림으로 부처님의 일생을 이렇게, 예, 여기 전체가 그렇대요. 부처님의 일생이래요, 그, 그림으로.
라오스는 소승불교라서 법당이나 이런 것들이 많지 않아요.
예.
사원에. 마을 곳곳에 사원이 많은데 이렇게 이제 신자들을 데려다가 가르침을 주고 하는 그런 법당들이 많지 않은데 비엔티엔에서는 유일하게 법당이 있는 사원이 여기 탈루앙 사원이라고 보시면.
어, 예. 예, 예, 예. 어. 근데 여기서 우리 유이가 막 정말 진심을 다해서 빌고 갔던 거 기억나죠? 근데 이 와불상은 다른 거에 비해서 얼굴이 이렇게 좀 길어주니까 되게 익숙해. 근데 종교를 떠나서 우리가 뭐 명동성당을 가든 사원을 가든 그 되게 편안하지 않아요? 그죠? 되게 뭔가 되게 엄숙하면서 이렇게 잦아드는 뭔가가 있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laughs>
아니, 한 번만
우리 찍지 않았어요?
찍었는데 둘이 한 번만 찍어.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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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기억을 하세요?
아유, 어르신 어머니 이렇게 이쁜데 어떻게 기억을 못해요?
아, 여기로 가서 좀 찍어줘.
아, 이렇게?
아니, 저기 저 안으로.
여기요?
소원 풀었네.
어저께 바쁘셔가지고, 바빠가지고.
찍자 그러니까
예.
아, 빨리 와.
막 그냥 가시더라고.
저놈, 저놈. 어딨어? 이놈이 못 찍게 했죠, 이놈.
아, 그러면
이놈이었잖아요.
맞아.
저리 가세요. 그럼.
이놈. 이놈 못 찍게 했잖아요.
어, 그래갖고 좀 서운했거든.
예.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이건 이름이 뭡니까? 요거, 요거 뭐라고 불러요?
이게 이게 탈루앙 탑이에요, 불탑.
아, 탈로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예. 예, 예.
그러니까 또, 또 설명 열심히 안 들으신 거야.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까 몇 세기에 이거 전체가 다 황금이라고 그랬어요?
그, 그 십팔 세기요.
십육 세기입니다.
십육 세기.
민준이한테 사진 좀 보내줄게요. 아, 애기가 크니까 우리 호강스님들, 저는 장가 늦게 가서 애기가 어리잖아요. 큰애가 이제 초등학생 되니까 하, 문자를 같이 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아빠 사랑해 막 이러고 이런 문자 보니까 하, 미치겠어요. 민준아 답장 좀 해. 네. 민준아 오늘 송도했어. 아니야. 아빠 안 보고 싶어? 아니요, 보고 싶어.
예, 아니요로만.
아빠 보고 싶어?
물음표 쓰고 있어, 열심히.
뭐야.